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신비아파트 카드 뽑기라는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신비아파트의 카드 뽑기는 무엇이냐? 여기 보시면은 제 AR 증강현실이 가능한 카드들만 제가 모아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카드를 섞을 거예요. <coughs> 카드를 섞어서 여기서 다섯 장을 뽑을 겁니다. 맨 위에 있는 카드 5장을. 5장을 뽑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5장을 뽑았을 때 나오는 카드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뱀파이어 시온, 뱀파이어 시온, 그리고 무명기, 그리고 헌마기, 그리고 그슨새, 그 다음에 이런 부적 같은 거는 뺄게요. 제가 잘못 추가했네요. 한 장 더 뽑아야겠다. 강철의 짐승, 불가사리, 이렇게 5장의 카드를 뽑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신비아파트 게임 있잖아요, 여러분들. 신비아파트 게임. 신비아파트 게임에서 이 5장 중에 한 마리만 잡으면은 미션이 성공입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아쉽게도 이블 뱀파이어 시온은 제가 알기로는 아직 그 신비아파트 게임이 없기 때문에 빼고요. 치동기는 있죠. 이렇게 치동긴, 이렇게 5장이 있으니까 이 5장 중에 뽑은 5장 중에 하나라도 신비아파트 게임에서 등장을 하면은 미션이 성공하는 그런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그 카드와 신비아파트 게임을 좀 섞어놓은 게임이죠. 그래서 좀 오늘 한번 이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 근데 진짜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호진 여러분들. 신비아파트 카드 이거 지금 제가 샀을 때 200장에 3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었는데, 와, 지금 이 크리스마스? 뭐 그런 것 때문에 이 카드들이 엄청나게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와, 그래가지고 지금 뭐 100장에 뭐 인터넷에 보면은 뭐 10만원? 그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와, 이거 그 전에 진짜 사놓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룰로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바로 한번 섞어서 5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섞어볼게요. 갑니다. 이거 진짜 주작 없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주작 없어요. 그냥 섞어서 하는 거예요. 섞어서. 섞어서 갑니다. 쇽쇽. 제가 왕년에 유희왕 카드 좀 했거든요. 그래서 카드 좀 어우씨, 죄송합니다. 카드 좀 섞습니다. 좀 손을 올리고 하니까 좀 힘드네. 카드를 좀 섞습니다. 삭삭삭삭삭. 쏙쏙쏙쏙쏙쏙쏙. 어이씨, 깜짝이야. 뭐야? 불이 갑자기 왜 꺼져?
어이씨, 깜짝이야. 어이씨, 이거 배터리 다 됐네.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진짜. 자, 섞습니다. 계속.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오케이, 5장을 다 섞었고요. 이제 맨 위에 있는 5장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한 장. 오, 헤론. 오, 폭주한 헤론. 2장. 아, 엿은 빼겠습니다. 엿 빼고요. 3장. 아, 벨라. 4장. 오, 치두스. 좀 잘 나오는 캐릭터죠. 4장, 뭐야, 3장이구나. 4장. 뭐야. 오, 치동긴. 마지막 한 장은 5장. 아, 뱀파이어 시험 빼고요. 뭐야. 와, 각성 최강림. S급까지 또 뜨는 나의 클래스. 하지만 이것도 안 나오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애초에 최강림은 잡는 캐릭터 나오죠. 자, 아, 벽수기. 아, 좋습니다. 이렇게 5장의 카드를 좀 뽑았고요. 좀 그나마 좀 등급들이 다 낮은 카드라서 오늘 신비아파트 게임에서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5개 중에 하나는 꼭 뜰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다 등급이 낮은 캐릭터라서 다행히도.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이제 신비아파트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참고로 저 여러분들 핸드폰 바꿨습니다. <laughs> 처음이에요. 저 새 폰을 잘 안 쓰는데 이번 처음으로 이제 핸드폰 녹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원래 쓰던 폰은 굉장히 녹화가 잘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참에 한번 좋은 걸로 바꿔보자 해서 거금을 들어서 바꿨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비아파트 게임 바로 진행할게요. 쏙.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로 이 5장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엿이 지금 딱 몇 개 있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12개가 있네요. 엿이 12개가 있는데 오늘 헤론 그리고 벨라 그 다음에 벽수기 그 다음 누구야? 시두스 치동기만 나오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가자. 이 5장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은 제가 미션을 성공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어딨니? 이거 확실히 뭐야? 아, 이거 안 나왔네. 아, 씨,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 라바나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아, 처음 보는 건 아니구나. 내가 항상 스킵해가지고 못 본 거구나. 좋았어. 아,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라바나부 나왔고요. 여기 방 좀 치웠어야 되는데 너무 더럽다, 방이. <laughs> 자, 갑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벨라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벨라 좀 난이도 쉬운데. 어딨어?
어? 뭐야? 나왔어! 뭐야? 시드스 나왔어, 시드스! 야, 미션 성공인데? <laughs> 잠시만. 너무 쉽게 깼는데? 야, 너무 쉽게 깼어, 이거. <laughs> 야, 님들 시드스 나왔어요, 시드스! 야, 이거 너무 쉽게 깼는데? 야, <laughs> 씨. 내가 말했잖아. 시드스 나온다니까? 아, 너무 쉽게 깼어요. 우리 오진 여러분들. 아, 이 클래스 지리고요, 오지고요. 아, 기모딱이고요, 딱. 아, 이거 솔직히 일단 미션은 성공했는데 넷 중에 하나 더 뽑아볼게요. 그러니까 치동기, 벨라, 헤론, 벽수기 넷 중에 하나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게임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야, 두 번 만에 성공하는 클래스 보셨죠? 이게 제 클래스예요, 호진 여러분들. 아, 진짜 지리고요. 아, 이거 장난 아니네, 아주 그냥. 아, 그 지리고 오지고. 이거 헤론 아닌가? 문명, 아, 이거 그거구나. 아, 혈안기 아닌가? 맞네. 아, 혈안기도 카드 있는데, 아, 이거 나왔으면 레전드였다. 좋았어. 슉슉슉슉슉슉. 좋았어. 오호라. 지리고요, 오지고요, let it go고요. 오케이, 클리어스. 좋았어. 아, 이거 벨라랑 헤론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자, 그럼 엿을 어차피 미션이 깼으니까 엿을 두 개만 더 사용해볼게요. 어? 아, 이거 아까 나왔던 거구나. 처음에 우리 그거 했을 때, 처음에 그냥 게임 설명했을 때 그 순세. 아, 순간 나온 줄 알고 당황했네. 근데 원래 저희 집이 시드스랑 그 순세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바로 나와보니까 좀 기분이 좋긴 하네요. 아, 이거 클래스고요. 클래스예요, 이거 사실상. 아, 좋았어요. 그 순세까지 잡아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벨라랑 헤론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지? 누구지? 아, 그 순세네요. 아, 진짜 핵막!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열심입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미션은 깼으니까. 마지막 이제 가자. 어? 그 뭔 소리야? 결국에 헤론과 벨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굉장히 아쉽고요. 좋습니다. 아, 그래도 시드스 바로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부샥으로 잡아주는 클래스 컷.
도깨비님한테 불가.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래도 미션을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 5장 중에서 바로 시드스가 나와가지고 다행히도 미션을 클리어했고요. 다음에도 이 컨텐츠를 한 번 더 반응이 좋다면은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여튼 호진 여러분들 오늘 미션 성공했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으니까 우리 호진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